할렐루야, 어느덧 토요일 아침입니다. 우리 예수님 안에 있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한 주간을 보내고 또 이 새 아침을 맞게 하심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에 순종하며 복된 믿음의 길 걸어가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창세기 사십칠 장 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애굽에 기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주변 가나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해서 미리 이 기근을 대비하지 않게 하셨다면 애굽도 아마 무너졌을 것입니다. 요셉은 기근이 전개되는 상황을 고려하여 단계적으로 정책을 폅니다. 처음에는 백성들이 가진 돈으로 양식을 사게 합니다. 비축한 양을 조절하면서도 왕실의 재정을 든든하게 합니다. 그는 선심을 써서 인기를 얻으려고 하지 않았고 장기적으로 진행될 기근에 지혜롭게 대처합니다. 현금이 동난 백성들은 다시 요셉을 찾아와 식량을 구합니다. 요셉은 가축을 요구하고 백성은 얻은 식량으로 새해까지 버팁니다. 그러나 이후에도 기근이 끝나지 않자 백성들은 자신의 토지를 왕께 바치고 스스로 소작농이 되겠다고 합니다. 요셉은 이를 받아들이고 애굽의 모든 토지를 바로에게 바칩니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토지를 소작할 수 있도록 분배하고 경작할 종자를 나누어 줍니다. 칠 년이나 지속됐던 끔찍한 기근에서 이러한 정책은 백성들도 살리고 국가도 살리는 정책이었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애굽의 토지법을 제정합니다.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추수의 오분의 일은 세금으로 바치고 오분의 사는 자신들이 먹게 하는 것이죠. 토지를 다 내놓은 사람들에게 수확의 오분의 일만 바치게 한 것은 당시로서는 매우 관대한 정책이었습니다. 이것은 기근 중에 조금이라도 생산량을 늘리게 하고 백성도 바로에게 충성하고 자유민으로 살게 하며 지속적으로 안정된 세금 제도를 확립하는 것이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지고 국정을 운영합니다. 요셉의 토지법은 레위기 이십오 장의 희년법과 토지법의 그림자요 암시가 되는 것입니다.
백성들은 총리 요셉의 국정 운영에 만족합니다. 모두를 살리는 정책이었기 때문입니다. 애굽을 살리는 정책은 그 땅에 거주하는 야곱 가족을 살리는 정책이었고 모두가 살아나게 되는 일이었습니다. 어려운 때일수록 서로를 살리는 대안과 지혜가 필요합니다. 위정자들에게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이 임하도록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생명을 살리는 자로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명철로 어려움의 상황들을 잘 이겨나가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위정자들에게 하늘로부터 임하는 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